이천이십일 년은 소의 해이기 때문에 이렇게 큐티 깜찍한 외모를 가진 밀탱크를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외모와는 다르게 생각보다 거친 녀석이죠. 밀탱크는 전국도감 이백사십일 번으로 젖소 포켓몬입니다. 다들 이쯤 되면 피티에스디가 일어날 텐데 맞습니다. 지우 형님도 이 한 마리에 다 쓸려나간 최강 포켓몬, 바로 꼭두의 화신 밀탱크이기 때문이죠. 골드실버에서 이 밀탱크를 쓰러뜨리기 위해 정말 처절하게 난동 부리던 밀탱크를 준비해보았습니다. 밀탱크는 노멀 타입으로 준수한 내구체계와 생각보다 빠른 스피드로 종족값 분배가 낭비 없이 황금 분배가 되어져 있습니다. 게다가 특성도 모두 쓸만한데요. 저는 내구를 더 다지기 위해 장난꾸러기 성격에 두터운 지방을 넣어주었습니다. 원래는 기점 마련형이라 스텔스락, 우유 마시기 등을 넣어주고 아키열매, 저주, 우유 마시기 등을 이용해 눌러앉기도 가능합니다. 그럼 간단하게 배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밴을 해야겠네. 안 되겠네. 여기 아이디를 클릭하니까 뭐가 뜨냐면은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이일에 만든 계정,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이일부터 팔로우 중, 요게 떠요. 앞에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어, 여기는 왜 차단하고 신고밖에 없어? 막는 게 없네. 말 막는 게. 스킬링크일 텐데. 오, 예! 부터 아주 그냥 아이고 간지러워라. 아이고 간지러워라. 왁왁왁.
방어까지 또 올립니다. 저주 한번 더 쓸게요. 아이고.
아, 그만 침 뱉어요. 저 다섯 대 다 때릴 거 아니야, 스킬링크라서. 자, 스텔스락 일단 먼저 깔아줍니다. 선희님 한 번 더 보내드려요.
나 이걸로 이렇게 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어디 한번 우리 젖소 가보자. 트리플 악셀. 이제 정말 간지러워졌어요.
어? 그쵸?
아니 근데 급소인데 저거밖에 안 단다고? 아니요, 물어보지 마세요. 안 돼요. 허락 안 해요. 아, 아까 지금 잘못 따, 그, 그럴까 제가 지금 아무 생각 없이 싸운다니까요. 근데 어차피 악기열매 하나만 데리고 왔어요.
거죠, 결국에는.
얘만 데리고 이올브는 안 데리고 왔어요. 아이고, 저주를 계속 쭉쭉 쌌습니다. 그러면 자비롭지 않아요? 제가 직접 손수 정리까지 해드리는 거잖아요. 트리플 악셀.
한 번 더 가실래요? 일, 이, 삼 총 육 데미지.
밀탱크는 자신의 우유를 마십니다. 떠러러러. 이제 우유를 마시더라도 스피드가 느려져서 저주가 문제가 그거잖아요. 공하고 방을 다 올려주지만 스피드는 느려집니다. 오케이. 이게 약간 보내는 게 그 뭐라 해야 되지? 예토전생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어때요, 선임이? 예토전생. 에이스번. 왜냐면 예토전생이 그거잖아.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는 건데 삼백 초 동안 죽인 다음에 다시 살리는 거야. 전화의 화염구.
아, 그래도 에이스번이야 데미지 꽤 많이 좋았어요.
암석봉인! 제가
여러분, 는 첫수. 아, 아템님이라고 또, 이렇게 또,
탈을 없앱시다.
아,
탈춤 하셨습니다. 암석봉인 퇴. 암석봉인.
음,
일단 탈은 이번에 벗겨냈고요. 아, 또 악기열매. 다 악기열매죠. 탈춤 이랭크. 일단 우유로 체력을 회복을 할게요. 자, 이제는 암석봉인으로 때려줍시다. 삼칼춤? 어, 너무 무리수신데? 어차피 때릴 수 있는 게 스피드 떨어지고요. 어차피 야습, 고스트 다이브는 못 써가지고 치근거리기밖에 없거든요. 칠 수 있는 거는. 스피드 이 랭크 떨어졌는데 어, 치근이죠. 야, 역시 비방질.
여러분, 어, 여러분, 이렇게 살을 키워야 됩니다.
이래서 비방을 쌓아야 돼요. 이렇게 마무리 지어줍니다. 대전 감사했습니다.